MBS 뉴스.
안녕하십니까. 3월 16일 문백뉴스입니다. 이번 주 학교 소식입니다. 첫 번째는 지난주 방송되었던 각 반 담임선생님 소개를 다시 방송하겠습니다.
올해 우리 문백초등학교로 새로 오신 선생님은 총 22분이십니다. 모든 선생님들께서는 교육에 대한 열의가 무척 많으시고 아이들을 무척이나 사랑하십니다. 그런 만큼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들께 예의 바른 태도를 보여주어야 하겠습니다. 각 반 담임 선생님들을 소개하고 있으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줄어들다 해야 되는 거야. 기울다가 좀
좋아요.
왜 일반만 찍어? 쭉 서야 되는 거잖아. 쭉 서야 돼, 가만 쭉.
글씨가 아니라 얘기도 안 하고.
왜 찍는지 왜 말. 남은 것 중에 혹시 김수민 있어요, 선생님? 제일 예쁜 사람이 또 이쁘게 하느라고.
3월 14일 목요일에는 전교 학생회 임원선거가 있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6학년 박예슬 학생이 회장, 6학년 김태남 학생이 부회장에 당선되었으며 5학년 배준희, 민영건 학생이 부회장에 당선되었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는 지금 나가고 있는 자료화면과 같습니다. 당선된 친구들은 축하드리며 선거에 출마한 다른 친구들도 무척 열심히 하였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5학년 부회장 발표를 발표하겠습니다.
2학년 때 후이시니까 박수.
네. 아까 계셨지만 2학기 때 있어요. 남자 부회장이 됐어요. 박수. 아까 계셨어요. 박수. 2학기 때 또 뭐야?
3월 14일과 15일에는 폐품 수집이 있었습니다.
이번 폐품 수업은 신학기 들어 처음 있는 수업이었지만 친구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많은 폐품이 걷혀졌습니다. 올해에도 친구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많은 폐품을 걷어 그 수익금으로 학교 복지에 좋게 쓰이기 바랍니다. 문백 친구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3월 14일 목요일에는 다음 주 목요일 촬영이 있을 퀴즈 천하통일 학교 대표를 뽑기 위한 선발시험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선발된 친구는 1학년 7반 신동욱, 2학년 5반 고이준, 3학년 4반 김기태, 5학년 3반 허승, 4학년과 6학년은 동점이 생겨 오늘 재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이번에 선발된 친구들은 3월 21일 녹화를 위해 EBS 방송국으로 갑니다. 주위 친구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학교 소식입니다. 3월 20일 수요일에는 학부모 총회가 있는 날입니다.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합시다. 3월 21일 목요일에는 퀴즈 천하통일 녹화가 있습니다. 우리 학교 대표 친구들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전교 학생회 임원으로 당선된 친구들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사자성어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동분서주, 동으로 달려갔다가 서로 달려갔다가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것, 바쁘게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 주 문백뉴스 방송에서 칭찬 릴레이 코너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칭찬 주인공으로 되었으면 하는 친구가 주변에 있으면 방송반 앞에 붙어있는 함에 추천하는 사람의 이름과 학년반, 추천하고 싶은 친구의 이름과 학년반을 적어 넣어주세요.